안녕하세요. 모든 코인 정보를 가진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사월 삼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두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어, 저는 항상 어, 다른 말 하지 않고 수익률로 증명해요. 어, 제일 위쪽에 삼월 사일 열두 시 이십칠 분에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제로엑스를 시작으로 삼월 이십구일 십사 시 사십오 분 타점 잡아드린 엘프까지 어, 총 사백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는데요. 반감기를 코앞에 둔 사월의 시장에서는 더 큰 수익 꾸준히 챙겨갈 예정이고요. 국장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헌트 가지고 왔고요. 아, 오늘 영상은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중요한 영상 될 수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같은 조정장임에도 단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아, 오늘도 핵심만 짧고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자, 우선 헌트는 이 일봉상 차트로 보실 때 미리 그어드린 이 육백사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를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어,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자리로 강력한 지지 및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이 추가적인 단서로 미리 그어드린 이 피보나치 되돌림 패턴으로 보시게 되면 이 귀신같이 영 점 육일팔 구간과 정확하게 맞닿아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이전에도 제가 수차례 강조를 드린 부분이었는데요. 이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영 점 육일팔 그리고 영 점 오 구간, 이 두 가지 구간은 굉장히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외워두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런데 이 핵심적인 구간 중 한 군데인 이 영 점 육일팔 구간이 말씀드렸던 이 육백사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속적인 이 조정장임에도 불구를 하고 이 영 점 육일팔 구간에 수차례 지지를 받아주면서 주가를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이 지금의 헌트인데요. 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피보나치 되돌림 패턴 안쪽에 나와 있는 음봉 캔들 있죠. 이 부분들. 자, 제가 표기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한번 같이 보시면 어떤가요? 이전에 발생이 되었던 이 양봉 캔들에 비해서는 음봉 캔들의 거래량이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은 가짜 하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이는 기관 및 세력 투자자들이 이 개미들의 물량을 고점에서 털어내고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내는 대표적인 현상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 또한 마찬가지인 거고요. 자, 어, 강력한 지지선 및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며 다시금 이전과 같은 거래량이 동반이 될 경우에는 이전과 같이 영 점 이삼육 구간을 단숨에 넘어서는 폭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거예요. 어, 지금과 같은 조정장이라고 해도 모든 종목이 다 떨어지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 분명히 있어요. 그러한 종목들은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또는 뭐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법까지 안전하게 받아가셔서 수익으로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런 철저한 분석을 기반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어요. 어, 저와 함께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헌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정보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